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금일은 여러분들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고요. 자, 큐리옥스 같은 경우 여러분들 이 부분 저점 딱 찍고 나서 바닥 다지고 나서 계속해서 자, 우상향하면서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일단 중요한 건요. 자, 고점을 찍고서 살짝 조정이긴 한데 과연 자, 중장기적으로 자, 밑에 조정 거치고 나서 갈 수 있을까? 아니면 지금부터 계속 하락세가 이어질까? 자, 이 기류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이슈를 먼저 보고 넘어갈게요, 여러분들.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가요. 자, 글로벌 세포 분석 분야에서 자동화와 그 다음에 자, 표준화 흐름을 주도를 하면서 세계적인 학회 자, CYTO 2025 등에서 영향력 있는 논의를 성공적으로 이끌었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래서 진짜 여기서 보시면요, 주요 기관의 전문가들과 공동 패널 세션을 열어서 유세포 분석의 최신 표준화와 자동화 기술 동향을 공유를 했고요. 그쵸? 예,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워크스테이션을 활용해서 샘플 전처리 자동화 사례를 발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세포 분석 자동화 비전을 소개를 하면서 큐리옥스의 기술을 높이 평가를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과연 이 부분이 자, 중장기적으로 갈 수 있을까라고 봤을 때 여기 보시면 마지막에 이번 1년의 국제활동은요, 큐리옥스의 자동화 기술이 업계 자, 표준으로 자리 잡는 중요한 전환점이 됐다라고 그렇게 밝혔습니다. 자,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 단기적인 이슈가 아니라 중장기적인 이슈예요. 그래서 만약에 조정이 나오면 우리 입장에선 thank you입니다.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thank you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뭐 추가 슈팅 나올 수는 있습니다. 바로. 근데 얼마 가지는 못 갈 거예요. 자, 그러면서 내려오겠죠. 내려오면서 첫 번째 요 지지 라인에서 지지 확인하고, 자, 여기서 매수가 우위를 점할지 매도가 우위를 점할지 자, 판가름이 나겠죠. 그러면 만약에 자, 매수가 우위를 점한다라고 하면요, 일단 이 전고점까지 여러분들 우리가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 내고요. 이 다음부터는 여러분들, 이 다음부터는 자, 우리가 매매를 재설정해서 다시 여러분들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세력들이 저점에서 잡으려고 조금 더 밀었다. 그럼 여러분들 이 구간까지는 내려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구간까지. 여기가 최종 마지노선입니다. 자, 여기서는 분명히 반등을 해줘야 돼요. 이 밑으로는 내려갈 이유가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왜냐면은 지금 여러분들 이슈가 너무나 강한 상태에서 굳이 이 밑으로까지 떨어뜨려서 밑에서 다시 올라온다? 아닙니다. 자, 최종 마지노선 저는 이 구간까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 내려갈 때마다 우리가 손절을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자, 추가 매수를 통해서요, 단가를 낮추고 그 다음에 수익을 자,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접근했으면 좋겠다. 접근하면 수익을 볼 수 있다. 자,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 지지 구간이 과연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구간이냐, 아무렇게나 막 설정한 거 아니냐. 왜냐면 추가 매수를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추가 매수 정확하게 들어가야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차트를 줄여서 이렇게 보시면요, 확연하게 좀 드러나실 겁니다. 이렇게 자, 보시면 나올 거예요. 일단은 자, 여기가 보세요. 쭉. 자, 이전에 매수매도 공방전이 엄청나게 벌어졌던 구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여기도 매수매도 공방전이 엄청나게 벌어질 거고요. 매수가 우위를 점하던, 자, 매도가 우위를 점하던 우리 여러분들 다 대응할 수 있습니다. 매수가 우위를 정한다라고 하면은 단기적으로, 매도가 우위를 점한다라고 하면은 자, 내려오면서 여기서 2차적인 추가 매수 구간이 되겠죠. 자, 그러면서 여기서는 무조건 반등을 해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여기서는 이 밑으로는 떨어질 이유가 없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는 최종 마지노선을 여기서 보면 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전에 매수매도 공방전이 엄청나게 벌어졌던 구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매수매도 공방전이 벌어질 거고 매수가 분명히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현재 고점 부근에서 살짝 내려왔는데 과연 자, 지금 현재 구간 바로 추가 슈팅이 가능할까? 즉 매수가 어느 구간일까? 자, 이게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겁니다. 그래서 자, 밑에 보시면 제가 라인을 이렇게 다 설정을 해놨어요. 이 라인 자체가 뭐냐면요, 제가 매수가를 들어갈 때 그리고 청산가를 지정할 때 제가 보조지표로 사용하는 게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RSI예요. 자, 이 RSI 자체는요, 차트보다 선행하는 지표고요. 현재 구간이 과매수 구간인지 아니면은 과매도 구간인지를 판단하는 그런 지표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우리가 매수를 들어갈 때는요, 이게 자, 40에서 60 배리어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자, 우리가 매수를 어떻게 들어가느냐 보시면요, 이전에 제가 추천드린 경험을 살면요, 요때 자, 보세요. 여기에 자, 내려와서 40 부분을 막 터치했을 때 요때죠. 요때 제가 강하게 추천드렸어요. 왜냐면 그때 회원분들이 그랬어요. 아니 이거 더 내려갈 수도 있는 상황인데, 왜냐면 자, 여기서 급락했죠. 그러다가 내려오면서 다시 조금 기속반등으로 올라왔는데 다시 내려가는 거 아니냐, 저한테 계속 문의를 드렸어요. 문의를 주셨어요. 회원분들께서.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렸습니다. 이거 분명히 이제 전환 시점이다. 상승세 전환이다. 자, 그러면서 쭉 이제 갖고 가죠. 그러면서 이 밑으로는 다시 이탈할 적이 없기 때문에 계속 홀딩, 홀딩. 그러면서 중요한 건요, 여기서 계속 과매수 구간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자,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이제 과매수까지 갔다가 50 이하로 내려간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매도를 해야 돼요.
매도를 해야 됩니다. 근데 자, 구간까지 안 떨어졌어요. 그러면서 홀딩. 지금도 저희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 말씀드렸다시피요. 지금 가지고 계신 분은요, 50 이하로 떨어졌을 때 저희가 매도를 할 거고요. 신규 매수로 들어가시려고 하신 분들은요, 지금 구간에서 만약에 내려오면서 60 구간에서 터치하고 올라가거나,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60 구간을 터치하거나, 아니면 40 구간을 터치하거나, 요때 여러분들 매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보조지표를 사용하면요, 우리가 승률을 굉장히 높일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면서, 자, 제가 이 지지라인을 다 설정을 해드렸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하시기에는, 직접 하시기에는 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큐리옥스 같은 경우 제가 매매 신호, 그 다음에 전략 대응책, 요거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자, 무료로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드릴 거냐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이 있어요. 자, 그 소통방도 제가 무료 참여 시켜 드릴 건데, 자, 소통방에 무료 참여를 하시려면요, 여기 하단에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숫자 1 문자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 제가 여러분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무료 참여 시켜 드릴 거고요. 여기서 각종 정보 다 드릴 거기 때문에 정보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빨리 자, 수익 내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제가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 이벤트는요, 여러분들 다들 투자금으로 100만원 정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이 100만원 가지고 제가 1억 만들기 프로젝트 4기 진행할 거고요. 1, 2, 3기는 벌써 달성이 끝났어요. 그래서 1, 2, 3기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 100분 정도 모시고 진행을 했었는데, 4기 같은 경우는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이번엔 여러분들 제가 자, 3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할 거고, 기간은 최대 6개월 정도 잡고 진행할 거기 때문에 이거 여러분들 빠른 참여 좀 부탁드리고요. 두 번째는요, 자, 중장기 종목도 제가 추천드릴 건데 50%에서 100% 상승 가능한 급등주 제가 여러분들 무료 추천 드릴 거기 때문에 요것도 여러분들 빠른 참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까지도 무료로 대공개할 건데, 어떤 식으로 공개를 할 거냐면요, 제가 여러분들 책을 통해서 공개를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쓴 책이 있어요. 보시면 자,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라는 책인데, 이거 시중에 여러분들 13,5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책이고요. 이거를 제가 한시적으로 선착순 100분에 한해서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좀 증정을 하려고 합니다. 따라서 이 책을 받아가시려면요, 아까 전화번호 있었죠? 자, 전화번호로 숫자 1, 그 다음에 요걸 택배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택배 받으실 주소까지도 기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단, 좀 부탁드릴 건 뭐냐면요, 자, 이거 제가 착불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착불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요, 이거 한 2,000원 정도 들거든요. 이것만 여러분들이 좀 부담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제가 여러분들 바로 자, 보내주신 주소로 책 보내드릴 거니까 요거 여러분들 빠른 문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는요, 제가 10년 넘게 연구해온 기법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따라서 자, 승률 90% 이상의 승률을 자랑하는 기법이고요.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법이기 때문에 요거 여러분들 빨리 좀 마스터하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드릴 건 뭐냐면요. 요게 뭐냐면요, 세력들에게 매달 제가 캘린더를 받고 있는데, 자, 이게 각 일정이 다 나와 있는 캘린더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이 날짜에 이런 이슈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관련된 종목으로 선점해서 들어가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캘린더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여러분들 자, 무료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라고 하면, 자, 소통방과 그 다음에 캘린더만을 원하신다. 그럼 여러분들 숫자 1. 자, 책도 원하신다. 그럼 여러분들 택배 받으실 주소까지 좀 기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 살펴봤습니다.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 살펴봤는데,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요. 여러분들 그동안에 손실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를 만난 것 자체가 자, 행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에 대한 믿음만 딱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 제가 여러분들 자, 수익으로 보답을 드릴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저한테 주실 건요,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 살펴봤고요. 전 다음 종목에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